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3월 15일 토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경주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변의 연속이었죠. 정말 어렵게 진행이 됐는데 어렵게 진행되었다라는 거 외에는 뭐 특별한 느낌은 없습니다. 뭐 주로도 거의 정상이었고 선행선임마가 유리한 흐름이었고 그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금요 경주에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1호 부산 교차 경주에서 꼭 만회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15일 토요일 경마일입니다. 토요일 경마일인데 먼저 살펴보셔야 될 사항은 이제 경주로 현황이죠. 함수율이 8%, 그러니까 좀 높아요. 내일도 뭐 낮아져 봐야 현재 뭐 밤에는 또 쌀쌀하기 때문에 뭐 양호 6%, 7% 그리고 뭐 이런 정도의 주로로 흐름이라면 서울경마가 대체로 또 앞에 가는 마필들이 유리한 흐름으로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초반부터 좀 앞에 가는 말들을 위주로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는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3월 15일 토경주의 편성 구도는요, 쉬운 듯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출전 두수가 적고 경주별로 뭐 이 말은 충마가 아닌가라고 생각되는 그런 경주들도 있는데 곰곰이 따지고 보면 볼수록 어려워요. 그러니까는 쉬운 듯 어렵기 때문에 토요경주는 배당이 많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경주별로 어떤 마필들이 선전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의 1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중거리 경주이고 인기도가 분산이 돼 있죠. 그죠? 전적이 적은 말들이지만은 능력 차이가 뭐 별로 없기 때문에 또 이런 말들은 외곽에 있는 신마들인데 주행검사를 잘 뛴 말들이고 이런 말들도 인기를 얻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발주기 점이 있는 1번 보디 체크라는 말입니다. 주행검사는 잘 뛰었어요. 그리고 데뷔전에서도 약간 인기를 얻었거든요. 그런데 스타트에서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는 최후미권으로 처진 이후에 탄력만 보였어요. 경주 종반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모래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도 했고 스타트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으니까는 막 무리를 지어서 따라가는데 아주 익숙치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발주기 점이 있고 직전에 문제는 스타트 딱 하나가 문제였기 때문에 그 점을 충분하게 잘 보완을 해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스타트만 진행이 되면은 1번 보디체크, 기본 걸음도 갖추고 있는 말이고 뒷심도 좋은 말이기 때문에 데뷔전과는 다른 걸음을 보일 수 있다. 1번 보디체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경마도 최근 경주별로 인기 마필들이 워낙에 많아서 그런 말들이 선전하는 구도면 저배당 많이 들어옵니다. 제주 경마 보시면은 네, 금요일 경주도 보시면은 보세요 여러분. 뭐 20배, 20배 이런 거 말고 4배, 4배, 2배, 6배, 6배. 제주경마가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인 승부 경주를 공식적으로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요 흐름이 좀 지나가고 어려우시면 할게요. 제주경마 메인 승부는. 자, 시작하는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거리입니다. 자, 일단 5번 천년강자라는 말이 주행검사를 워낙에 잘 뛰었기 때문에 인기 1위이고 다른 여러 두 마필들이 도전을 펼치는 구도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3번 아라리오. 예. 주행검사를 잘 뛰고 데뷔전에서는 9번 게이트. 예, 도저히 잘 뛸 수가 없죠. 순발력이 아주 좋은 말이 아니니까. 그래서 추입을 했지만은 이번에는 발주기점이 있고 순발력도 있는 말이고 문현진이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초반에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올 겁니다. 3번 아라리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잠깐만요. 자, 서울 이경주는 곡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1200 경주거리고 이 W로 쓰니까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혼자 이 W로 쓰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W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한글로 쓸게요. 예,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입니다. 제가 추천할 말은 완전 백판입니다. 완전 백판. 아, 하나 잡혔네요. 하나 잡혔기 때문에 자, 어떤 말을 놓고 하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손을 내밀어는 스피드만 있는 말. 6번 문학파이터는 직전에 데뷔전부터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정말 순발력을 바탕으로 전력을 다해서 버텼어요. 7번 레이스로즈. 뭐 문세영이가 요즘 딱 맞춰진 말밖에 못 들어오죠. 직전 선행 나선 후에 3차. 뭐 9번 크레이지 마리도 마찬가지고요. 11번 온주타임도 앞에는 빨리 그 순발력을 바탕으로 중위권 정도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버티는 말. 주파 기록은 괜찮아요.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3번 스위트송이라는 말입니다. 주행 검사를 두 번 만에 통과했는데 첫 번째는 발진 불량, 그러니까 스타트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았고 두 번째는 순발력을 보이면서 앞선 전개에 의해 굉장히 여유있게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주행 검사는 잘 뛴 거죠. 근데 데뷔전에서는 11번 게이트였어요. 그래서 CC홍이 기승을 해서 스타트를 잘 받고 선두권으로 나서려고 했는데 엇비슷한 말들이 우르르르르 나오니까는 5열 6열 외곽을 돌거든요. 그러다가 CC홍이 안 되겠다. 그래서 인코스로 들어가 버리니까는 모래를 고스란히 맞고 능력 발휘가 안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말이 이번에는 어떻게 뛰느냐. 이 손을 내밀어 나른 말이 죽자사자 선행을 가거든요. 왜냐하면은 객관적인 스피드도 좋고 이 말도 선행마예요. 그러면은 손을 내밀어가 쏜다. 어떻게 가면 돼요?
바로 외곽으로 붙이면 되죠. 왜? 이런 말들에 비해서는 순발력이 밀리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김용군이가 말 타는 게 좀 그렇지만요. 어쨌든 거의 1000승 가까이 되는 기수 아니에요. 그래서 정신을 좀 차리고 2번 손을 내밀어가 선행을 쏘면 바로 그 외곽 자리만 딱 잡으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래를 맞지 않는 전개가 가능하고 뭐 주행 자세도 괜찮고요. 기본기도 충분히 갖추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분명 뭔가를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3번 스위트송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혼전 구도예요. 뭐 여러 두 마필들이 조금씩 조금씩 팔려주고 있는 구도이기 때문에 뭐 최저배당 맞고는 또 이렇게 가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약간의 혼전 구도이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9번 정정당당입니다. 순발력에 비해서 경주 종반의 끈기가 훨씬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경주는 정말 느려요. 빠른 말이 이 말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말이 없을 정도로 경주 전체 흐름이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서 9번 정정당당 정도의 스피드라면 앞선으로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제주 경마가 금요 경주에서 취입이 아예 안 됐잖아요. 그리고 내선 전개가 굉장히 유리하고 그랬기 때문에 9번 정정당당 같은 말들도 뒤에서 올라오면 안 되고요. 타이밍을 빨리 잡고 앞에서 경주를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9번 정정당당의 선전을 기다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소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이걸 줄여놨는데 조금 높일게요. 예, 됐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 3경주. 서울 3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자, 이번 경주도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 청룡의 칼은 2회전에 입상, 직전에 3착을 해서 가장 많은 인기를 얻는데요. 능력은 그냥 그래요. 예, 보고 있으면은. 3번 겨울장미, 문세영의 인기마, 스터닝 스텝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입상을 했고, 외곽에 있는 8번 하이크라운도 예전에 한번 입상한 전력이 있고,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번 경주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말들 빼놓고요. 이런 말들 빼놓고 대부분의 말들이 어때요? 전적이 적죠. 그러니까는 더 보여줄 걸음이 남아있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인기마 접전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축이 이점에 있는 1번 조이천합니다. 예. 직전 경주 1400 경주거리에서 5착을 차지하면서 5착을 했는데요. 주파 기록도 괜찮고요. 따라가는 전개도 잘 소화하면서 많은 변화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를 대비한 훈련대 컨디션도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발축 기점으로 조금 더 빨리 선두권으로 밀고 올라가면은 이런 말들에 비해서 저는 기본 능력은 처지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말도 제가 왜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냐? 주행검사를 1분 3초에 굉장히 양호하게 통과를 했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발축 2점으로 선두권으로 조금 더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은 더 나은 능력을 보일 수 있다. 1번 조이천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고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마 접전으로 끝나도 돼요. 왜냐하면 4번 천지의 왕이 선행을 나서서 그리고 데뷔전에서는 따라가서 최근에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워낙에 잘 뛰고 있거든요. 이제 또 들어와도 돼요. 예. 그리고 2번 새벽천하고 같이 저배당으로 들어와도 돼요. 일단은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은 2번 새벽천하. 잘 뛰다가 최근 경주 직전 경주 못 뛰어서 외부 휴양 갔다 왔고요. 외부 휴양 갔다 왔기 때문에 당연히 컨디션은 좋을 거고 발축 2점으로 최대한 선두권으로 빨리 밀어붙일 거고 그러면은 당연히 더 나은 능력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도전 마필들의 능력이 좀 모자라요. 예, 그래서 이번 새벽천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곡산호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팔리는 마필들은 여러 두가 있죠. 2번 한강 판타스틱, 캔버스앵고, 형무상, 학산스피드 이런 말이 팔리는데 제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3번 캔버스앵고입니다. 직전 경주는 취입으로 경주를 진행했는데 선행을 가도 되고 선입을 가도 되고 컨디션만 좋으면은 현군은 어떤 편성을 만나도 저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전 경주는 취입으로 올라왔지만 이번에는 순발력이 있는 말이고 앞선에서 빨리 타이밍을 잡을 거고 그리고 훈련 때 컨디션도 정상적인 출주주기로 돌아오면서 굉장히 좋고 그래서 3번 캔버스앵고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예, 5번 동백여신, 예, 최근에 4연승, 부담 중량 적절하고 뭐 빠지겠어요? 웬만하면 안 빠지겠죠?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수월용사입니다. 수월용사. 자, 직전 경주를 추입으로 경주를 진행했고 2회전 경주도 마찬가지였지만은 그 이전 직전 경주를 제외하면은 기승기수들의 능력이 좀 모자란 기수들이 기승을 했어요. 그래서 직전에는 박재희로 기승기수를 교체하니까는 훨씬 더 나은 추입력을 보였고 이번에는 임재광이가 기승을 하기 때문에 좀 더 타이밍을 빨리 잡고 경주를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5번 동백여신을 제외하고 이런 말들과는 충분히 견주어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7번 수월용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오경주입니다. 서울 오경주는 국산 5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예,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3번 로폰기 드래곤은 직전에 히퍼드롬을 제가 충만해 놓고 추천해서 2착을 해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근데 2착도 정말 간신히 했어요. 그러니까는 직전 경주 실력이 다 드러난 거죠. 이미. 골든볼, 예, 14점 빵빵. 맥스위크, 2회전 경주의 우승, 직전에 5착. 역시 전적이 많은 말이고, 이런 말들도 추임력이 있는 말, 순발력이 있는 말, 이런 말들인데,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9번 스토미 K라는 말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패턴의 말입니다. 외산 마필인데 레이팅이 떨어져서 어떻게 돼요? 예, 국산마 경주에 출전할 수 있죠. 그리고 직전 경주 비록 부종은 낮았지만은 주파 기록이나 능력으로 봤을 때 그 정도만 뛴다고 해도요, 이번 경주 입상할 수 있습니다. 상대들이 약해서. 그래서 페이스가 좀 다른 혼합군 경주에서 뛰다가 국산마 경주에 출전하면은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번 스토미 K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오경주입니다. 제주 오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네, 중고배당 한번 노려봐야죠. 제주 경마도. 자, 어떤 말이냐면은 1번 드림명성은 2회전에 입상을 해서 직전에 인기를 얻었지만은 선행간 후에 무너졌단 말이고요. 5번 대왕대군은 연속 입상을 하고 있지만은 부담 중량 더 늘어났고요. 정명일이 기승하는 인기마. 그리고 8번 소왕사는 직전에 3착, 2회전에 입상, 또 3회전에 3착. 최근에 좀 결정력이 부족해서 정말 편성을 잘 만나면 한 번씩 들어오는 말입니다. 자, 노리고 있는 말은 배당 복병 마필인 2번 전농미르라는 말입니다. 전농미르. 자, 직전 경주도 8번, 2회전에는 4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격차를 좁혔고, 3회전은 완전히 순발력이 좋은 말이 많아서 취입했고, 그 이전에는 항상 발주기가 불리했고, 최근에 쉬운 경주를 한 번도 못 만났어요. 근데 이번에는 발주기 이점이 있고, 김준호가 기승을 했고, 순발력이 좋은 말이 많지 않은 구도이기 때문에 최대한 앞선에 빠르게 붙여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실력은 저는 있는 말이라고 보거든요. 4등급에서는. 그래서 이번 전농미래 선전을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는 국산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뭐 기본 능력을 갖춘 여러 두의 마필들은 있어요. 일단은 9번 레몬케이 3연속 입상 잘 뛰고 있죠. 그런데 예, 유승환이에요. 어떤 말을 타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올해 초부터 이제 기승 능력이 점점 점점 뒤로 가더니 지난주는 자, 저 말 정도는 들어와 주겠지라는 말도 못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레몬케이 같은 말을 가지고 못 들어오면은 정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저는 불안하게 봐요. 유승환이가 기승해서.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8번 아만바로주입니다. 예. 순발력을 바탕으로 그냥 무작정 앞선에 나서는 말이죠. 근데 직전 경주에 14주의 공백기는 있는데 33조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14주의 공백기는 전혀 부담될 게 없습니다. 33조는 오히려 공백기가 있으면 컨디션을 더 잘 조율하고 출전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경주 전체 마필들 가운데 어떤 말이 밀고 나오고 말건 가장 나은 순발력을 지니고 있고 앞선 전개라면은 중반까지 끈기가 좋은 거는 볼 수 있기 때문에 8번 아만바로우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3등급 1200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마 접전으로 끝나도 할 말이 없어요. 예, 6전 5승, 또 황해위천도 14전 이제 9번 입상, 복승률 70%, 외곽에 있는 공간비행, 예, 최근에 항상 가능성 보이고 있고, 이런 말이 들어와서 최근 제주 경마처럼 저배당으로 끝나도 됩니다. 자, 그나마 기대하고 있는 말은 3번 육탄 왕자입니다. 기승기수 보면은 배팅하지 못하는데요. 어쨌든 직전 경주도 입상을 했고 이번 경주도 발축이 2점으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하면은 직전 능력은 보인다. 그러면 직전 능력이라면 저는 된다라고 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3번 육탄 왕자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는 혼합사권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곡선 구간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뭐 자체 발광도 유리하고요. 최고 게임은 최근에 순발력이 좀 느리죠. 그리고 캡틴 군주도 직전에 입상을 했고 비전파워도 선두권에서 버티는 걸음은 있는데 직전에 제가 추천해드렸고 변화를 보였던 5번 블레이징 워의 선전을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이 말이 완전 순발력이 부족해서 맨 후미권 바닥에서 올라오다가 직전은 그래도 중후미권에서 올라왔어요. 그거는 컨디션이 좋아졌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곡선 구간이 빨리 나오고 임다빈이가 곡선 구간이 빨리 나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그러면은 중위권 정도에서만 경주를 진행해도 경주 중반에 끈기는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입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번 블레이밍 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1등급 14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외곽에 있는 10번 드림볼트, 예, 복승률 100%입니다. 뭐 들어와도 역시 할 말은 없는 상황이고요. 뭐 이런 말들 다들 능력은 비슷합니다. 능력은 비슷한데 그나마 좀 배당을 기대하는 말은 예, 6번 대성대왕입니다. 일단 감량 이점은 유리하고요. 직전 대비. 그리고 직전 7번, 2회전 10번 이렇게 발주기가 불리한 경주에서는 1등급 경주에서는 도저히 입상하지 못하는 말이에요. 하지만 2등급 경주에서 뭐 1번 게이트, 4번 게이트 이렇게 발주기가 좋을 때는 충분한 기본 걸음도 보였던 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시 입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후착 다툼 정도는 충분히 가세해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6번 대성대왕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국산 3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중고배당 마권 역시 기대하고 노립니다. 서울경마가 최근 흐름을 보면은 그 재미가 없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요. 선행선임마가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말들에 또 인기의 기술들이 기승해서 뭐 2배, 3배, 5배, 6배 막 이렇게 끝나버리니까는 서울경마가 맥이 빠지죠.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스파르타 앞선 전개, 두손 오픈 선입 전개, 1번 블루밍스타 선행 전개, 뭐 탱자, 뭐 문화기글 이런 말들도 타이밍 빨리 잡는 말들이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저는 생각을 좀 반대로 가려고 그래요. 틀릴 때 틀리더라도 이런 때는 한번 노려볼 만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외곽에 있는 11번 주몽천하라는 말입니다. 네. 이번 경주의 마필들의 능력을 곰곰이 보면요. 땅 스타트를 하면은 선두권에는 빨리 가세를 해요. 그런데 경주 종반에는 정말 버티는 정도거든요. 거기에 1번 블루밍스타 같은 마필들이 막 앞선을 휘저으면서 혼전으로 진행이 되면은 쫓아가는 도전 마필들에게도 기회는 옵니다. 그래서 11번 주몽천하가 최근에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일정하게 종반 추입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였단 말이거든요. 그리고 순발력이 아예 없는 말도 아니고요. 그래서 앞에 가는 말들이 어떤 방식으로 경주가 진행이 되건 접전으로만 경주가 진행이 된다면 11번 주몽천하에게도 입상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번 주몽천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는 국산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2번 스마트 클리어가 압도적인 인기 1위네요. 2회 전에 문세영이가 추입으로 이제 우승을 했고 직전에도 다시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3착밖에는 못했어요. 근데 상대들이 약하긴 약해요. 이번 경주. 그렇기 때문에 뭐 인기 1위이고 들어올 가능성은 높은데 이 말보다 이번 스마트 클리어보다 더 세게 노려야 되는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1번 청파의 꿈입니다.
가장 긴 경주거리가 1400을 뛰었어요. 그럼 1800은 처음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선행마가 아무도 없어요. 예. 뒤에서 올라오는 말, 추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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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위권, 추임마, 추임마, 선임마. 예. 없어요, 없어. 그래서 1번 청파의 꿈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선행이에요. 선행 나서면은 장거리 소화할 수 있는 혈통이기 때문에 저는 한 바퀴 돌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1번 청파의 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경주입니다. 2등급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예. 메인 승부가 왜 없냐고요? 예, 이번이 메인입니다. 메인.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2회 전에 우승했고 직전에 10번 게이트였고 이번에 게이트 좋은 문세영이 인기 1위, 선입, 뭐 만대로 취입, 드론킬로 선입, 뭐 이거 저배당인데? 예, 저배당인데? 제가 저배당 메인 승부 하나요? 안 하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일찍 돌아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번 경주가 의외로 숨겨진 게 정말 많은 경주입니다. 그리고 인기를 얻는 말들 가운데 도저히 안 되는 말들도 많습니다. 특히 이런 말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배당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경주 끝나고 빨리 돌아가셔갖고 차 막히기 전에 내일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야, 이거는 뭔가 있다. 뭔가 분명히 있긴 있다. 근데 이종현이가 그걸 찾을 것 같다. 그러면은 마지막 메인 승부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중고배당 마권을 잘 한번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3월 15일 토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월 15일 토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